안녕하세요. 호텔 모텔 중개만을 전문으로 하는 소속공인중개사 전은영 실장입니다. 오늘은 구로동 역세권 대로변에 위치한 리모델링용 모텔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매매가는 이십삼억이고 매출 및 지출은 현장 확인이 필요합니다. 서울 구로구 구로동 역세권 대로변에 위치해 있습니다. 총 지하 일 층부터 지상 사 층으로 구성되어 있고 용도지역은 제이 종 일 반주거지역입니다. 대지 백칠십오 제곱미터, 연면적 사천사백팔십팔 제곱미터입니다. 객실 및 욕실은 각각 열다섯 개입니다. 승강기는 없고 주차는 일대 가능합니다. 이 매물은 다음과 같은 장점이 있습니다. 구로역까지 도보 사백육십 미터 거리, 구로구청까지 차로 칠 분 거리, 엔씨백화점 및 대형 웨딩홀까지 도보 삼백 미터 거리입니다. 반경 이 킬로미터 이내에 대규모 산업단지 두 곳이 위치해 있고 대단지 아파트 및 생활상권 밀집지역의 대로변에 위치해 있습니다. 즉, 교통과 유동인구 상권 및 비즈니스 수요까지 수익이 보장되는 입지에 위치해 있고 입지에 비해 낙후된 리모용 건물로 저평가된 매력적인 매물입니다. 배후 수요층이 다양해 리모델링 시 매출 증대로 이어져 수익용으로도 투자용으로도 적합한 매물입니다. 광고되지 않은 비공개 매물도 다수 있습니다. 매물 접수도 언제나 기다리고 있으니 전화 주십시오. 이상 호텔 모텔 전문 소속중개사 전은영이었습니다.